자, 그러면 다음 엔딩을 좀 봅시다. 첫 번째 엔딩은 어, 이 게임의 첫 번째 엔딩은 우주 탈출 엔딩을 보셨는데, 우주 탈출이 조금 더 어려운 엔딩이에요. 솔직히 아늑, 아늑한 집 엔딩 같은 경우는 주기 이백 이게 제일 어려운 조건이지 나머지는 그냥 쭉쭉 하면 되는 거라. 네, 그럼 이제 위대한 건, 기념물을 지어보도록 합시다. 건설만 하면 되거든요. 위대한 기념물은 여기다 지어줄게요. 근데 위대한 기념물은 재료가 좀 필요로 합니다. 네, 재료가 좀 필요로 해서 그걸 좀 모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세라믹은 좀 회수를 합시다. 어, 세라믹을 좀 필요로 하기에 회수를 하고 유리를 좀 만들어야 돼요. 유리는 대충 ice biome에다가 자리를 잡고 만듭시다. 이렇게 살짝 밀어서 여기 살짝 밀어줘서 여기도 하겠습니다. 유리 네 칸이잖아, 위로. 정제에서 유리 제조소 만들어주고 전정, 그 다음에 그래도 좀 자동화는 시켜줍시다. 이거에 로보팔 타구 효율은 좀 높여주자고요. 여기는 모래, 그리고 배관은 대충 요렇게로. 혹시 모르니 사다리 하나만 지어주고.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토는 행성에서 없어진 거예요. 새로운 곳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행진도 가능합니다. 여기 방금 로켓에 어, 그 관광 모드라면 애들이 이거 타고 우주관광을 갈 수 있거든요. 관광 모드를 애들 다 실어 나르면은 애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렇게 한 명의 그 한 번은 한 번은 사라져요. 이 다음에 다시 제가 시간에 찢어짐으로 애들 보내면은 그냥 왕복으로 갔다 옵니다. 아, 그냥 행성 취급입니다. 이제 첫 번째만 좀 저거 취급이야. 특별 취급이야. 두 번째부터는 얄짤 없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터랑 이런 건 준비가 됐으니 지어봅시다. 가구에서 기념물 바닥 중간 머리가 들어갈 텐데 머리 자리도 좀 비워줘야 되겠네 이거. 아, 못생겼으니까 한번 부셨다 다시죠. 파편 떨어져 있는 거 보기 싫어요. 정리하는 건 더 귀찮으니까 일단 그렇게 합시다. 모래 왜 아무도 안 넣었냐? 모래 좀 넣어다오. 모래를 만들어주자. 그리고 유리를 백 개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오십 개 시킵시다. 그 안에 모래는 그냥 이렇게 대충 뜨거운 그 차가운 구역에다 이렇게 뿌리면 됩니다. 예, 어, ice biome 이렇게 버려서 식히면 돼요. 뭐 열을 뽑아 먹을 수 있긴 한데 그렇게 의미 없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냥 대충 이렇게 놀려주시면 됩니다. 저도 자동화를 그 뭔가 열, 열을 재처리하는 시설을 만들까 하다가 안 만들었으니까 그냥 ice biome에다가 대충 ice biome 한 군데 골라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모래는 여기 치우기만으로 바꿔주고, 어, 방금 바닥을 제가 지으려다가 안 지었는데 시설 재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념물 기초, 기념물 기초에는 흑요석과 강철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이 시설이 강철을 정말 많이 먹어요. 그래서 강철은 좀 많이 만들어 주시고 시작해야 됩니다. 기념물 흑요석과 강철 가지고 만들고요. 그러면서도 유리는 계속 만듭시다. 구십구 찍어놔.
강철 살짝 모자란다고? 지금 계속 만들고 있긴 해. 그 다음에 오 톤, 오 톤 들어가죠. 어, 계속 찍어내고, 아, 철, 그만, 그만 만들어라. 강철부터 만들어라. 이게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엔딩 보고 싶을 때 딱 보고 끝내야지. 어. 그래서 저 이 행성들 마무리할 땐 그래도 적어도 엔딩은 보고 끝내거든요. 네, 엔딩 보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선생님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받침대 완성. 이제 다음 중간 부분. 중간 부분은 이제 제가 아까 세라믹으로 회수를 했죠. 세라믹 이 점 오 톤, 플라스틱 이 점 오 톤, 그리고 강철 오 톤을 요구를 합니다. 중간 부분 딱 만들어 주시고, 받침대 모양도 제 마음대로 만들 수 있어요. 이번에 critter 많이 키웠으니까 이걸로 가자. 아니다, 기본으로 갑시다. 기본. 왜 완성 딱 하면 바로 저거 되니까. 얘네들 사기가 이미, 아, 다 이미 너무 좋은 법을 먹어버려서 사기가 다 올라가 봐 있, 있어. 왜 만들고 그냥 엔딩 보면 안 돼? 예, 제트팩이어서 지금 사다리, 제트팩 아니면 여기 양옆에 사다리를 깔아서 얘들 만들거든요. 그냥 만들고 엔딩 보자. 왜? 정리할 것도 없어. 유리 만드는데 그리고 좀 걸릴 거야, 이거. 제트팩의 장점이네. 아쉬워하는 사람 많다고요? 엔딩 바로 보여서? 음. 아, 원하는 모양을 엔딩 못 본다고? 기본 모양으로 보죠. 뭐. 저 안 그래도 저 지금 기본 모양으로 볼 거라서 기본 모양으로 보고 모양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그리고 이제 머리를 봐야 돼요. 머리는 근데 지금 재료가 좀 부족하죠? 강철은 됐는데 유리가 없다. 유리 열심히 만들어봐라. 왜 안 해? 빨리 와. 프랭키. 얘 지금 근데 멀리 만들어놔서 그래요. 맞아, 너무 멀다. 이거라도 좀 해놔라. 빨리 나오고. 아, 뭐, 근데 이제 엔딩 볼 때까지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이 정도는 뭐 상관없지 않을까? 왜 날아, 날아와서 한담? 택시 타고 안 오고 왜 이걸로 온담?
하나로 하다가 제 속이 먼저 터질 것 같으니까 하나 더 만들자. 얘가 우선도가 군대도 안 하는 거는 얘는 지금 저거 잡고 있어서 그럴 건데. 그치, 너네 이거 잡고 있지. 타이머를 이거 끊었다 뺐다 해야 되나? 잠깐 잠깐. 굉장히 열받네. 이거 팔로 내리자. 나와. 아, 넌 그거 해, 시카나. 아따, 린치 잘한다. 한 번에 이십오 킬로그램씩 만들어서 백 번 만들면 되긴 합니다. 좀 남았죠? 빨리 만들어. 유리도 모니터링 합시다. 이제 진짜 엔딩이 별거 아니란 걸 아시겠죠? 약간 재료만 만들어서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 네, 다 어디선가 생산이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필요했던 거, 흑요석은 이제 굴착을 많이 했다는 거에 대한 증거고요. 네. 그리고 강철. 강철 기본적으로 상위 티어 재료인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여기 세라믹과 플라스틱과 강철이었죠. 세라믹과 플라스틱 둘 다 생산해야 되는 재료입니다. 플라스틱이야 뭐 저희 디크리도 있고, 여기 있는 작은, 어, 부셔서 없다 이제.
어, 이거 폴리머 프레스로 만들 수도 있는데, 그 세라믹은 이제 여기 있는 이 가마로 만드는 겁니다. 가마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점토랑 석탄이랑 섞어가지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단열재로 세라믹이 최고긴 해요. 그래도 저도 세라믹을 여기저기 좀 썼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리랑 다이아몬드와 강철을 필요로 합니다. 뚜껑. 그래서 유리랑 다이아몬드, 강철 좀 기다려 봅시다. 강철이랑 다른 건 다 됐는데 유리가 좀 모자라서 유리를 생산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좀 전에 그 스행님이 말했다시피 좀 과하긴 해요. 이 시설이. 너무 멀어요, 기지에서. <laughs> 이렇게 멀 필요가 없었는데 사실. 유리, 유리가 열이 좀 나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너무 겁먹고 여기다 지어버렸네. 투배럭이면 더 빨리 나오겠지. 그래서 강철을 좀 여기저기서 많이 만들어서 킵해두는 게 엔딩 볼 땐 좀 편합니다. 아까 우주선 만들 때, 예, 그, 수소, 수소로켓 만들 때도 강철을 좀 많이 썼어서 편안한 엔딩을 위해서는 미리미리 많이 만들어주시는 게 맞다. 유리도 만들어두면 여기저기서 쓰긴 합니다. 유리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보관 타일. 뭐 여기, 저는 이 보관 타일 여기서는 잘 안 쓰는데 나중에 스페이스 하고 가면 되게 잘 썼거든요. 보관 타일. 우주선에서 좁은 공간에 보관하는 거 좀 쑤셔 넣다 보면 보관 타일 쓰는 경우가 많은데 보관 타일도 좀 괜찮고요. 예. 그거 말고 뭐 창타일 정도로, 창타일은 솔직히 다이아몬드를 대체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우리가 이거 말고는 에어로 단지 정도 사용되나? 하고해서 에어로 단지. 뭐 이것도 근데 플라스 이걸로 대체가 되긴 하고, 유리를 어디다 쓰지? 유리 생각보다 쓰이는데 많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유리가 플럭스에서 나오는구나. 아무튼 뭐 엔딩 볼 때 쓰니까 그때 만들어야 되긴 하겠죠. 어, 말하는 사이에 다 만들어졌어요. 이러면 이제 유리도 다 만들었으니까 저희는 엔딩이나 봅시다. 됐어, 그만 만들어. 마지막으로 뚜껑을 달아주면은 엔딩. 뚜껑. 우리 여, 이 행성의 여정의 마지막을 장식하도록 합시다.
헤이 헤이, 다이아몬드 지금 땅 밑에서 들고 온다고 오래 걸리나 보다. 네, 이런 식으로 엔딩 보는 겁니다. 지씨엑스피 선생님 반갑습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되게 익숙한 이름이라서 예, 동종업계에 약간 다른 필드인 것 같아서 반갑군요, 선생님. 음. 팔로우도 감사드려요. 이러면은 엔딩이 바로 이렇게 끝납니다. 아늑한 집 엔딩 진행이 되고요. 진행 버튼 나오면은 이렇게 스토리가 나옵니다. 행성 곳곳에서 기뻐하는 듀플들 보여주고, <laughs> 여기를 왜 비춰주냐? <laughs> 미치겠네 내가. 이렇게 즐거운 나의 집. 이렇게 애들이 즐거워서 춤추는 엔딩. 아유, 감사합니다, 가오시안 선생님. 네, 자신의 기원을 아는 특권을 가졌던 문명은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여기 있고 주어진 세계를 최대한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이 소행성은 우리 고향입니다. 네, 이렇게 고향은 아까 그 엔딩은 이제 고향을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표현이 나왔고, 여기서는 이제 고향이 정해졌죠. 이렇게 약간 순환구조를 이루면서 엔딩이 정해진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아늑한 집 엔딩을 이렇게 봤습니다. 네, 아늑한 집 엔딩은 봤는데 머리통이나 이런 걸 좀 바꿀 수 있어요. 일단 뭐 캡처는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 구조를 좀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어서 저는 제 캐릭터인 애시칸에다가 뭐 복제체 머리 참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저런 머리들이 있는데 네, 애시칸 머리에다가 크리터들 많이 키웠으니까 크리터들로 좀 갈까요? 음, 그리고 알 안고 있는 이, 이 동상으로 세워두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엔딩 두 개 다 본 거고요. 저희는 그러면은 엔딩을 다 봤으니 나머지 공부를 좀 하러 가야 되겠죠? 다음은 나머지 공부로 가봅시다.